91페이지 334번입니다. 자, 이런 문제가 그냥 풀면 안 되고 의미적으로 문제를 풀어줘야 되는데 일단은 첫 번째는 뭐냐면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a는 0의 한근 g라고 돼 있잖아. 근데 이 g를 구할 수 있냐 없냐를 먼저 판단을 해봐야 돼. 못 구하지, a 때문에. 그지? 그러면은 얘한테 함부로 접근하면 안 되는 거야. 그렇게 하고 나서 그럼 이제 다른 거 주워 먹을 거 없나 봐야지. 얘를 봤어. 근데 요만큼을 제곱했더니 0보다 크다. 저건 무슨 말이냐면 어떤 의미를 부여했냐면 실수의 제곱이 0보다 크거나 같거든? 맞지? 그 다음에 허수의 제곱은 어떻지 얘들아?
0보다 작아요.
허수의 제곱.
없다 저는.
<laughs> 허수의 제곱 뭐야?
없다.
허수의 제곱.
마이너스 0보다 작다.
허수의 제곱. 허수의 제곱.
쓰지 않는다.
순허수요 아니면
0보다 작다.
저 질문이 나와야 되죠. 순허수인지 아닌지가 질문이 나와야 되는 거야. 맞지? 그래서 분류하자가 정답이죠. 분류합시다. 어떻게? 순허수면 어떻게 돼? 순허수면 제곱하면은 음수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순허수가 아닌 허수가 있잖아. 이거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얘들아?
몰라요.
없는 거야, 그냥. 크기가 없어. 허수는 크기가 없어요. 알겠지? 크기 자체가 아예 없는 거야. 크다 작다가 없어. 되겠죠? 그러면은 아, 이게 아니란 얘기네. 이렇게 접근하는 거죠. 된 거지? 그래서 실수 제곱이 0보다 크거나 같은데 지금은 0보다 크다는데 그러면 해석 어떻게 하면 돼? 실수긴 실수인데 0은 아니란 얘기야. 실수인데 0은 아니란 얘기야. 따라왔어, 여기까지? 된 거지? 누가? 2i 플러스 g가. 지영아, 저 4회도 가져갔어?
네? 네.
2i 플러스 g가 0은 아니면서 실수이긴 해야 되는 거야. 따라왔죠? 그러면 g는 무조건 누구를 가지고 있어줘야 돼? 마이너스 2i 정도는 갖춰줘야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2i는 가지고 있어야지. 그러면 g를 어떻게 볼까? a 플러스 bi로 보고 a 마이너스 2i라고 설정하면 되겠네. 원래는 a 플러스 bi라고 설정해야 되잖아. 근데 마이너스 2i는 가지고 있으니까. 따라왔어? 자, 다음에 2번으로 갑니다. 그러면은 g가 이거라는 걸 설정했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거 나오면 항상 뭐 나와야 됩니까? 허수는 켤레로 존재하니까 a 플러스 2i가 또 다른 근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겠지. 여기까지 됐어? 이 상태에서 2차 방정식이 나오면서 두 근 어쩌고 저쩌고 나오면 뭐해? 합과 곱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되겠지? 합해봐. 얼마야? 2a잖아, 2a. 근데 그게 저기서 얼마야? 마이너스 6이죠? 그래서 a가 얼마인지 나오는 거야. 끝난 거죠, 이러면. 근데 내가 a를 잘못 설정했네, 그지? A가 이미 써버렸어, a로. 그럼 여기는 large a로 하지 뭐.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이거 구하고 다시 곱해가지고 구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되겠지?